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소프트웨어정책연구소 임춘성입니다. 먼저 한국컴퓨터정보학회 하계학술대회에 발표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발표드릴 주제는 메타버스, 여러분 잘 아시는 메타버스 Begins라는 주제로 메타버스는 차세대 인터넷 혁명이다, 우리의 다가올 미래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시작에 앞서 오늘 발표 자료는 저희 소프트웨어 정책연구소의 지능데이터팀에서 연구한 연구보고서를 정리한 내용임을 밝혀드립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메타버스에 대해서 일반적인 소개를 좀 드리면 다가올 새로운 미래상으로 메타버스가 조명을 받고 있고요. 이러한 메타버스는 가상과 현실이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이것이 서로 공진화되고 그 속에서 인간이 사회, 경제, 문화 활동을 하면서 가치를 창출을 하는 세상을 말을 합니다. 1992년도 그 SF 소설의 스노우 크래시에 보면 처음 사용된 말이고요. 메타와 세상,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가 합성된 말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메타버스는 PwC 자료에 의하면 2030년도에 약 1700조 원의 시장을 창출할 걸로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 아시는 그 유수의 엔비디아라든가 그다음에 페북이라든가 와이드라든가 이런 그 CEO들이라든가 CIO들이 메타버스의 성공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장표의 그 왼쪽에 아래에 보시면 지난 1년간의 그 검색의 추이를 연구소에서 메타버스라는 단어를 추이를 분석을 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또는 한국에서도 최근 들어서 메타버스라는 단어들이 검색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것은 그 메타버스가 그 정도 새로운 그런 그 기술의 헤게모니로서 자리를 잡아간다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장표의 그 오른쪽에 보면 존 리치텔로라는 CEO가 메타버스는 다양한 사람들이 운영하는 공간 속을 서로 방문하며 살아가는 일종의 소우주 같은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요. 여기 보면 지구에 또 하나의 그 나사의 허블 우주망원경이 약 그 7,000광년 떨어진 독수리 성운에서 발견을 한 창조의 기둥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그 창조의 기둥에서 여러 가지 별들이 생성되는 것처럼 여기에 메타버스의 여러 가지 그런 아이템들이 만들어서 서비스를 하고 있는 것을 예로 그림으로 보여준 것이 되겠고요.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그 창조의 기둥 바탕 하에서 제일로 위에 있는 게 여러분들 잘 아시는 로블록스, 사용자가 한 1억 5천 명 정도 된다고 그러고요. 사용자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게임을 프로그래밍하고 다른 사용자가 만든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온라인 게임 플랫폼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포트나이트는 에픽게임즈에서 개발하고 유통을 하는 그런 그 서바이벌 슈팅 게임인데 이거 역시도 약 3억 5천 명 정도가 이용을 하고 있고, 네이버의 제페토, 예를 들어 사진을 찍어서 이것을 아바타 이런 형식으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게 그것도 한 2억 명 정도 그렇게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동물의 숲, 닌텐도의 비디오 게임인데 동물의 숲에서 마치 이런 아바타끼리 모여서 서로 산책도 하고 곤충 채집도 하는 이런 게 6개월 동안에 약 2,600장 정도의 판매를 기록을 한 이런 가히 이런 창조의 기둥이다. 창조의 기둥에서 새로운 생태계, 새로운 별들이 탄생한다. 라는 뭐 이런 그 생각을 할 수 있고, 이런 창조의 기둥은 결국 여기 보시는 것처럼 creative thinking과 DNA 플러스 XR이 조합이 돼서 새로운 메타버스 세상을 열어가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메타버스의 초기 버전과 현재를 좀 비교를 해보면, 초기는 게임이라든가 생활, 소통 서비스에서 진화하고 융합이 해서 현재는 소비와 생산이 선순환되는 메타버스 플랫폼으로 그렇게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자유도와 적용 분야를 보면 초기의 메타버스는 미션 해결이라든가 목표 달성, 경쟁 중심의 게임, 뭐 RPG 게임이라든가 그다음에 모바일 RPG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는 뭐 이런 중심이었고, 그다음에 여러분 잘 아시는 뭐 사이버월드라든가 세컨라이프, 독립적인 가상생활이라든가 소통 공간에서 하는 이런 서비스, 주로 B2C 분야 중심이었으면 현재는 메타버스는 게임과 가상생활, 소통 공간으로서의 융합을 하고 있고 이용자가 이를 선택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로블록스, 그다음에 마인크래프트, 그다음에 포트나이트 등등이 이런 그 유에 속하고요. 뿐만 아니라 가상공간에서 아바타를 활용한 생활, 소통 등에 특화된 이런 플랫폼으로 제페토라든가 동물의 숲 등등이 이런 플랫폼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B2C뿐만 아니라 B2B, B2G에 이르기까지 경제 사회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술 기반 안에서 보면 초기의 메타데이터는 PC 중심, 2D 중심이었고 주로 데이터 테크라든가 네트워크, 그 다음에 AI, XR 독립적으로 이렇게 이런 것들이 발전을 했다면 현재의 메타버스는 PC, 모바일, 그 다음에 head mounted display, 그 다음에 웨어러블, 3D와 이런 그 기술 기반을 해가지고 DNA, 데이터와 네트워크와 AI가 융합돼서 그 위에 XR이 융합하고 진화되는 형태로 기술 기반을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세 번째로 경제활동은 초기의 메타버스가 플랫폼 내에 주로 아이템들을 구매라든가 이것을 소비 중심으로 가고 공급자가 제공하는 또는 그 제약하는 아이템을 거기에 국한해서 거래를 했다면 현재의 메타버스의 형태는 이용자가 게임, 아이템, 가상공간을 쉽게 개발하고 제작하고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생산 플랫폼이 존재를 하는 거죠. 그래서 user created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우리가 앞서 말씀드렸던 로블록스의 스튜디오라든가 제페토의 스튜디오라는 게 이미 그렇게 그런 툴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로블록스 내에 릴나이렉스 공연이 약 3천만 명 정도가 이 공연을 각자 보는, 가상 공간에서 보는 이런 사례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판매도 가능하고 수익은 현실 경제와 연동이 되는 이런 그 현재의 메타버스 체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로블록스가 현재 약 127만 명에 달하는 로블록스 내에 개발자들이 있고요. 이분들이 인당 평균 10,000달러 이상의 수익을 창출하고 있고, 이 중에서 상위 300명 정도의 수익은 연간 한 10만 달러 이상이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페토 역시도 보시면 누적 창작자의 6만 명이 약 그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전업 그 가상의상을 디자인을 한다든가 가상 건축가로 활동을 지금 하고 있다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이런 렌즈 가상 의류 디자이너가 분이 말씀은 남들이 출근하는 듯이 접속을 하고 연 한 1,500만 원 정도 평균 매출이 발생을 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상융합 경제와 메타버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메타버스 시대에서는 복합 범용 기술로 차별화된 경험 가치, 우리는 그것을 4I라고 immersion, 그 다음에 interaction, imagination, intelligence 이렇게 해서 4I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런 경험 가치를 서로 전달이 가능하고 이로 인해 시공간을 초월한 새로운 경험 설계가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장표의 왼쪽에 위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복합 범용 기술 DNA 플러스 XR과 이런 차별화된 경험 가치를 4E로 해서 인간, 공간, 시간에서 인간에게는 자신과 같은 모습 혹은 전혀 새로운 창조된 자신을 metahuman으로 제작이 가능하고요. 공간에서는 현 물리 공간에서의 복제부터 전혀 새로운 상상의 공간까지도 설계가 당연히 가능하고요. 시간에 있어서는 실제 과거 또는 재창조된 과거로 회귀가 가능하고요. 또는 가상 시뮬레이션으로 해서 예측적 미래의 탐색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이것을 경제가치 진화와 메타버스로 한번 비교를 해보면 여기에 보면 이제 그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의 The Experience Economy라는 주제로 한 건데, 여러분들이 옛날에 생일 파티를 한다 라고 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옛날에는 원재료를 집에서 사다가 밀가루, 설탕, 계란 등 버터 등을 사다가 케이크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그 제품의 대량 생산 그 시대로 오면서 케이크를 믹스를 할 수 있는 가루를 이렇게 구입을 해서 이것을 직접 이런 그것을 조합에 의해서 제작을 했었죠. 근데 이제 서비스 업이 이제 하면서 제작된 케이크를 베이커리에서 뭐 사는 거고요. 이게 이제 그 경험을 사서 여기서 이벤트 회사들을 직접 집으로 초대를 해가지고 아이들한테 생일 파티에 그분의 경험, 즐겁게 생일 파티를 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의 시대였으면 이제는 실감의 시대이다. 불가능한 현실에서 생활 파티를 경험을 해서 본인의 아바타가 친구들을 초대를 해서 가상의 공간에서 아주 재밌게 시간을 보내는 이런 경험의 시대가 된다라는 게 이런 그 experience economy의 골자가 되겠습니다. 이런 게 결국 경제가치의 진화와 메타버스의 모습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러한 메타버스의 5대 이슈를 한번 보면 인간과 공간과 시간, 앞서 말씀드린 이것의 혁신을 통해서 메타버스의 경험 설계와 적용이 되는데, 왼편에 보시는 것처럼 복합 범용 기술로서는 데이터, 네트워크, AI, DNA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이게 XR 기술을 하고 만나가지고 인간으로 하여금 휴먼에서 metahuman으로, 공간은 피지컬, 물리적 공간에서 버추얼 공간으로, 시간은 현재에서 미래 또는 과거로 이렇게 확장되는 이런 경험 디자인을 메타버스를 통해서 할 수 있고요.
이것의 적용 분야는 우리의 일하는 모습이라든가, 그 다음에 놀이의 공간이라든가, 우리의 삶의 형태라든가, 그 다음에 우리의 소통의 방식이라든가, 그 다음에 정치하는 그런 정치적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다 적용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이런 상호 현실과 가상의 상호 작용과 공진화를 일으키는 이런 메타버스의 5개 이슈에 대해서 Begins라고 저희가 정리를 해서 하나씩 하나씩 이슈에 대해서 짚어볼까 합니다. 먼저 Beyond Game Toward Economy라 B 이 부분이 되겠고요. 게임을 넘어서 경제로 메타버스가 확장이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Expanded Metaverse Device, 메타버스 device가 확대되는 그런 기기로 형태를 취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digital human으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 각종 IP들과 이런 메타버스, 다양한 IP와 협력해서 이런 메타버스 시장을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NFT, 이런 복제 불가능한 토큰과 결합해서 메타버스의 가치를 유지시키는, 보존을 해주는 이런 5가지 begin을 가지고 이게 만나서 surprising한 미래를, 놀라운 미래를 준비를 하는 이런 그게 저희가 Begins라고 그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 5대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첫 번째로 메타버스의 Beyond Game Toward Economy입니다. 기존 게임 메타버스 플랫폼 제작에서 활용되던 게임 엔진 뭐 많이 있죠. 이 부분이 전 산업과 사회 분야로 확산되고 다양한 업무 플랫폼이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B2B, B2C, B2G에 이르기까지 깊이와 폭이 확장되는 메타버스 영역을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B2C 영역에서 B2B와 B2G 영역으로 확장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를 통해서 우리의 업무 플랫폼, 이미 여러 가지 업무의 플랫폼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팀플로어, 페이스북의 인피니트 오피스, 로블록스의 워킹 투게더 등등등, 마이크로소프트의 메쉬 등등 여러 가지 우리의 일상생활의 업무의 스타일, 업무의 형태를 바꾸는 이런 플랫폼이 우리 곁에 와 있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Expanded Metaverse Device입니다. 메타버스의 경험을 지원하고 확대하는 기기의 VR, virtual 한 부분에 이런 그 head mounting device가 본격적으로 가세를 하고 있고요. 이게 보시는 오큘러스의 퀘스트 2라는 버전이 가장 이제 최근에 나왔는데, 이게 저렴하면서 가격은 낮아지면서 생산은 더 성능은 더 좋아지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SKT에서 오큘러스 퀘스트 2 재입고 4분 만에 완판이 되고요. 이런 아주 뭐 놀라운 그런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메타버스 기기의 혁신, 진화가 되고 있는 거죠. 가상 물체를 제어할 뿐만 아니라 가상 키보드를 입력하고 가상 상황을 제어를 해서 여러 가지 이런 특허들, 뭐 장갑 특허라든가 반지 특허라든가, 그다음에 뭐 AR glass라든가 여러 가지 형태의 이런 기기들의 혁신이 지속되고 있고, 이런 그 기기들의 혁신에 의해서 이런 응용 분야, 다양한 응용 분야들이 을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케어OS라 가지고 개인위생이라든가 피부관리 거울을 보면서 한다든가, 게이트박스 그랜드라가 뭐 이런 그 탁상용 AI를 홀로그램으로 해서 서로 대화를 한다든가, 그다음에 뭐 장갑에 의해서 VR의 촉각, 이런 경험을 극대화를 한다든가, 여러 가지, 그다음에 트레드밀 단순하게 얼마나 더 트레드밀을 뛰려면 지루합니까? 근데 이것을 글라스를 쓰고 또는 뭐 오큘러스를 쓰고 지루하지 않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코스를 뛰어가는 가상현실, 이런 체험들에 얼마든지 응용 분야를 넓혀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 G 부분입니다. 인간과 만나서 Growing Digital Human입니다. 디지털 휴먼의 성장을 이끌고요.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모델 카페 이마라는 그런 그 가상 인플루언서 모델이고요. 그 왼쪽 가장 위에 보이는 게, 그 다음에 그 가수도 있습니다. 루이라고. 그 다음에 게임 캐릭터들 뭐 이미 있고, 삼성전자의 네온 고객 안내 서비스 진행하고 있고요. LG전자에서도 김래아가 이런 가상의 그 디지털 휴먼인데 제품이나 홍보를 하고 있고, WHO에서도 금연 상담을 플로렌스라는 이런 그 휴먼, 디지털 휴먼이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이름의 그 디지털 휴먼은 닐 미켈라라는 디지털 휴먼이고요. 이 인스타그램의 팔로워가 300만 명 정도의 팔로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샤넬과 프라다의 모델이고요. 앨범도 냈습니다. 영국에서 싱글 앨범을 냈고 2020년 기준으로 수익이 약 130억 원 정도의 수익을 이 모델이 디지털 휴먼이 일으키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그 디지털 휴먼이 계속해서 발전을 할 걸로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전문가가 제작을 해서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었으면 이제는 사용자가 제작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AI가 들어와서 AI 보조 사용자 제작 컨텐츠가 이끌어지고 결국에는 AI가 컨텐츠를 제작을 하는 이런 시대에 올 거다. 여러분들 뭐 GPT-3 뭐 이미 걔의 능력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능히 가능한 일이라고 그렇게 보여지고요.
여러 신문에서도 이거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위에 보시는 것은 한국경제에서 에픽게임즈라는 데에서 메타휴먼 크리에이티브를 무료 공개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엔비디아, 그다음에 BMW 등등에서 여러 가지 이런 그 가상 공장이라든가 그다음에 옴니버스 플랫폼들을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I 부분입니다. IP하고 메타버스하고 이렇게 만나서 기존의 다양한 IP들이 있죠. 뭐 로블록스라든가 제페토라든가 모여라 모여봐요 너 동물의 숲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그런 그 기존의 플레이어들, 메타 플레이어들과 기존의 오프라인에서 강자들 있지 않습니까? 구찌라든가 루이비통이라든가 나이키라든가 그다음에 JYP라든가 이런 엔터테인먼트, 디즈니, LG전자 뭐 등등등등 여러 가지 기존의 오프라인 서비스 또는 그런 명품 이런 쪽이 이런 그 메타버스 시장에 적극 들어와서 예를 들어서 구찌 같은 경우는 SS 기반으로 제페토와 제휴해가지고 이런 여러분들의 아바타에 구찌 제품을 입히는 뭐 이런 그 형태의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루이비통도 마찬가지고요. 나이키에서도 제페토와 제휴를 해가지고 신발 등 이런 패션 아이템들을 현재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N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NFT라고 들어 대체 불가능한 토큰 아닙니다. 이게 메타버스 플랫폼하고 해서 이게 가상현실에서 NFT 대체 불가능한 토큰을 걔한테 해서 실제 얘 가치를 유니크하게 만드는 그런 그 플랫폼이라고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샌드박스라는 데에서는 사용자들이 게임 내 가상 공간의 아이템 들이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가상공간 아이템. 이것을 NFT로 제작을 해서 소유권을 확보를 하고요. 이것을 거래가 가능하게 하는 이런 형태를 더 샌드박스뿐만 아니라 디센트랜드라든가 업랜드 등등에서 이런 그 NFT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부활 예고한 싸이월드 등등이 이런 그 시장에 적극적으로 지금 뛰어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러한 놀라운 미래, 결국은 이제 메타버스 시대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메타버스 전환과 메타버스 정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버스 전환에는 크게 세 가지 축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은 어떻게 할 거냐, 기업은 어떻게 변할 거냐, 국가는 뭘 준비를 해야 되느냐라는 관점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인은 이러한 메타버스 시대에 부상하는 신직업이라든가 창업이라든가 부캐라고 여러분들 들어보셨지 않습니까? 부캐. 서브 캐릭터라고 요즘 놀면 뭐하냐 유재석 씨가 나오는 거기서 부캐 인생에서 새로운 기회를 발굴하고 활용하는 이런 그 개인의 준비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 플랫폼 내에서 게임 개발자라든가 가상의상의 디자이너, 또는 가상 건축가 등 다양한 직업이 현재 생성 중에 있고요. 2D 웹 시대에서 저희가 블로거라든가 유튜버라든가 이런 크리에이터들이 메타버스의 시대에 이제 3D 시대의 크리에이터로 진화해야 되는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기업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러한 메타버스 시대의 생산성 혁신 방안을 모색하고 협력 사업 모델을 적극적으로 발굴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메타버스의 업무, 아까 말씀드린 일하는 그 형태가 바뀌니까 메타버스 업무 플랫폼을 활용한 일하는 방식의 혁신 추진을 검토를 하고요. 전 산업 그의 그 가치 사슬, 이걸 value chain이라고 그러죠. 이런 사슬별 메타버스 환경을 활용한 생산성의 혁신 방안을 적극적으로 모색을 해야 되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디지털 휴먼을 활용을 하거나 메타버스 플랫폼과 같은 다양한 IP, 기존의 IP 협력 등을 통해서 메타버스 경험을 혁신을 하는, 기업을 혁신을 하는 이런 도구로 삼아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국가에 있어서는 메타버스를 활용해서 공공 사회 혁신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고요. 메타버스의 위험 요소를 점검을 하는 필요가 있습니다. 분야별 공공 인프라, 뭐 대한민국이 이런 정보 인프라 얼마나 잘 돼 있습니까? 공공 인프라 서비스의 메타버스 전환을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야 되겠고요. 1인 메타버스에 대한 크리에이터 양성 또는 메타버스 창업 공간 지원 등과 같은 메타버스 시대의 정책 지원 방안을 적극적으로 탐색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저작권 보호, 아까 NFT 말씀도 드렸지만, 그 다음에 사기 방지 등 메타버스 시대의 위험 요소를 사전에 파악하고 대비를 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메타버스 정부, 메타버스 government를 구상하고 공공사회를 혁신을 하는 여러 가지 예를 좀 들어보면, 과학관 같은 경우에는 공공인프라의 메타버스 전환을 통해서 대국민 서비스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메타버스 크리에이터 양성하고 지원 사업도 확대를 해야 되겠고, 기존의 2D 기반의 전자정부잖아요. 근데 이런 3D 기반의 아바타가 이런 메타버스 환경에서 가상정부로 진화하는 이런 방안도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지금 뭐 이런 형태로 저희가 어떻게 보면 2D 이런 환경에서 제가 온라인으로 제 그 발제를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온라인으로 이렇게 제 발표 자료를 듣고 있는데, 이것을 이제 메타버스 상태에서 진화한 메타버스 상태에서 서로 간의 아바타가 이제 그 서로 만나서 모종의 이제 공간이죠. 공간에서 만나서 서로 발표를 듣고 질의응답을 하는 이런 시대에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의료와 산업, 훈련 분야에서 자격증 시험 등의 메타버스를 활용하는 방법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여러 가지 R&D map, 로드맵 등이 있는데 이를 지능형, 그러니까 메타버스를 고려를 해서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고요. 신뢰할 수 있는 메타버스 구현, 역기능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 이슈와 분석을 해서 사전에 대응을 해야 되겠고, 메타버스를 활용한 메타버스 for good 방안에 대해서 강화를 시켜야 되고, 궁극적으로는 좀 가상국가, 이미 싱가포르 같은 데와 버추얼 싱가포르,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다양한 국가 정책 이슈를 시뮬레이션 결과를 예측하고 이를 정책 수립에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게 이제 virtual government의 그 가상국가 구현을 통해서 데이터 기반의 정책 수립하고 예견적 대응 체계를 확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준비를 해보고자 하고요. 연구소에서는 이런 그 정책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관심 있으면 연구소하고 같이 적극적으로 같이 연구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 이 존 힐이라는 사람이 시력을 잃고 나서 여러 가지 그 인생에서의 그런 과감한 기간 동안에 이런 것들을 생각을 이렇게 상상의 나래를 이렇게 피는 것을 영화화한 겁니다. Notes on Blindness라는 영화인데 거기에서처럼 메타버스가 결국은 여러분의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현실을 상상으로 이렇게 하는 이런 가상현실 속에서 여러 가지 우리의 라이프라든가 워킹이라든가 비즈니스라든가 국가라든가 이런 형태를 바꾸는 게 우리의 미래의 모습일 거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상 저의 발표를 마치며 모쪼록 한국컴퓨터정보학회 하계학술대회의 성공적 개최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